안녕하십니까. Play SolidWorks 2012 BASIC 저자 원동현입니다. 14번째 동영상 강의 시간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어셈블리 파일을 가지고 실사 이미지, rendering 이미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리드웍스의 예제 파일에서 어셈블리 예제 2번 폴더에 있는 스탠드 어셈블리 파일을 솔리드웍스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모델링 작업에서는 아무런 재질이나 조건들이 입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델링 파일에 직접 재질과 그리고 배경 화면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리드웍스의 메뉴바에서 도구 그리고 Add-in 항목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rendering 이미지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PhotoView 360 프로그램이 솔리드웍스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2010 버전 이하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PhotoView 360 대신 PhotoWorks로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 PhotoWorks 또는 PhotoView 360 항목을 체크하시면 메뉴바에는 PhotoView 360이라는 항목이 표시가 되고, 설계 라이브러리의 아래쪽 탭, 표현 탭에서는 이렇게 표현과 화면과 데칼 이런 항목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구들이 표시됩니다. 그러면 이 스탠드 어셈블리 파일에 재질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 화면 및 데칼 작업창에서 표현에서 여러분이 입력할 표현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스탠드의 베이스와 기둥을 금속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속에서 마그네슘 금속 브러쉬 마그네슘을 선택하겠습니다. 이 브러쉬 마그네슘 도구를 클릭해서 작업창으로 드래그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질을 입력할 부품 위에 올려놓고 마우스를 놓는 순간 다음과 같이 내가 입력한 면에다 재질을 입력할지 아니면 회전 피처 또는 바디 또는 부품에 입력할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어셈블리 작업에서 재질을 입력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부품 단위로 재질을 입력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브러쉬 마그네슘을 드래그해서 스탠드 부품의 부품 단위로 재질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등 갓 부분에는 반사도를 높이기 위해 윤택 마그네슘, 광택이 도는 마그네슘 재질을 입력하겠습니다. 역시 부품 단위로 놓으시고, 그리고 전등 갓의 스탠드 고정부에는 다른 재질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브러쉬 알루미늄 재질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질을 부품 단위로 입력하지 않으셔도 면 단위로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전체 부품은 광택 알루미늄으로 입력하지만 다음과 같이 버튼 부분에는 면으로 선택해서 광택 황동 부분도 따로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요한 부품을 클릭해서 드래그함으로 작성하는 방법도 있고, 한 부분을 입력하신 다음에 디자인 트리에서 광택 황동이 들어간 옵션을 찾으신 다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표현 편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재질을 입력할 면들을 선택해 주시면 일일이 드래그해서 재질을 입력하지 않아도 일정한 재질을 함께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전구 부분에도 재질을 줄 텐데 전구에는 조명 부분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에서 발광 다이오드 그리고 흰색 발광 다이오드를 역시 드래그해서 전구에 해당하는 부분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재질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구의 본체는 반짝거리는 재질을 주시려면 아연에 윤택 아연 재질을 주시면 훨씬 반짝거리는 재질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선택한 부분에 바디 또는 부품 단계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구 부분에 재질이 입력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재질만 입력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배경도 함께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창을 선택하신 다음에 다음과 같이 기본 화면 또는 스튜디오 화면, 또는 프레젠테이션 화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에 배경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 자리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배경이 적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보기 창에서 음영 처리 시 그림자와 원근 표시, 그리고 Ambient Occlusion이라고 해서 2012 버전에 새로 추가된 기능으로 좀 더 실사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재질과 화면이 입력이 되었으면 메뉴바에서 Photo View 360에서 최종 rendering 작업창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여러분이 작성한 모델링에 재질과 배경을 추가해서 실사 이미지를 훌륭하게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한 이미지는 JPG 파일로 저장하셔서 여러분의 회사의 카탈로그 사진이나 아니면 홈페이지를 꾸미시는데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름을 입력하시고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JPG 파일로 이미지를 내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이미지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다음과 같이 Display Manager 탭에서 재질이 잘못 들어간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로 선택해서 제거하신 다음에 또 다른 이미지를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업물에도 재질과 배경을 추가해서 실사 이미지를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